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2월 13일 오후 3시 14분입니다. 예, 대유 오늘 매도 좀 했습니다. 한 600만원어치 55만원 정도 손실 났고요. 902주 정도 오늘 매도해가지고 뭐 추정 자산 현재 1600만원 정도 있습니다. 많이 올라왔죠? 1300만원에서 <laughs> 55만원 정도 손실 났고요. 월별로는 야 지금 계속 손실이 나고 있죠. 예. 흐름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예. 흐름이 별로 안 좋아. 뭐 일봉 차트상 많이 올라왔고 뭐 계속 윗꼬리가 달리길래 한번 눌름 주나 해서 한 600만원 정도 절반 매도 하려다가 그냥 600만원 정도만 매도했고요. 뭐 좀 많이 떨어지면 다시 뭐 3바닥 찍으면 다시 매도했던 거 한 100만원 정도 용돈 쓰고 500만원만 넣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언디셈버 뭐 쇼케이스 오늘 봤는데 1시에 별로던데요? 예. 게임성은 모르겠는데 우선 디렉터가 제가 로스트아크를 지금 3년 정도 하고 있으니까 그 금강선 디렉터하고 이 비교를 하는데 이게 쇼케이스인지 뭔지 뭐랄까 정보가 쇼케이스 치고는 너무 정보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예. 그러니까 로스트아크하고 자꾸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오늘 또 뭐 시가도 깨고 그러길래 그냥 한 600만원 정도만 우선 좀 매도했습니다. 예. 좀 실망했죠. 예. 뭐 언디셈버가 뭐 어느 정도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hack and slash 이런 게임을 뭐 POE인가? 파워 오브 엑자일 그거도 하다 말았거든요. 별로라서. 예, 제 스타일 아니라서. 물론 언디셈버 지금 뭐 사전 예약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갖고 뭐 게임 해보고 뭐 재미있으면 계속하고 재미없으면 말고 또 과금 유도가 너무 많으면 또 그만두고. 그래서 로스트아크하고 병행해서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. 뭐 게임 잘 만들었다고 홍보는 많이 하는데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, 예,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. 예, 뭐 제가 hack and slash 게임을 잘 안 해봐가지고 그 부분 잘 모르겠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별로예요. 예, 그렇게 뭐 끌리진 않습니다. 그렇게. 예, 언디셈버에 대한 기대감은 다음 달 1월 13일까지 갖는 걸로. 그 다음에 지금 뭐 요소수가 일본도 지금 품귀라고 하죠. 예, 일본도. 그래갖고 요소수 이슈가 또 다시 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대유를 좀 가지고 가는데, 대유 그 유상증자가 800만 주란 말이에요. 그게 좀 계속 마음에 걸려요. 예, 차라리 유상증자를 받든가 아니면은 안 받더라도 유상증자 그 권리락 나오면 유상증자한 가격보다 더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아무래도 어느 정도 현금은 좀 마련해 놔야지 뭐 유상증자를 받든 뭐 유상증자를 받아서 뭐 절반이라도 매도하고 유상증자를 받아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견디면 될 것 같은데, 뭐랄까 항상 제가 팔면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600만 원밖에 안 판 거예요 지금. <laughs> 제가 6,820원, 30원, 40원에 팔았는데 제가 팔면 꼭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한 600만 원밖에 안 팔았어요. 일부러. 그래서 대유가 그냥 쇼케이스만 좀 괜찮았어도 쭉 올라갔을 텐데, 쇼케이스 본 주주들도 뭐 이 세력들도 느낀 거겠죠. 야, 이거 별로네 이런 느낌이 왔으니까 이렇게 매도 물량 나왔겠죠. 그래서 아무튼 반등은 한 8,000원 이상까지는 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기 때문에 다 팔진 않았습니다. 일부러 다 팔진 않았고, 그 다음에 역시 몰빵은 안 좋네요. 그냥 분할 매도, 분할 물타기, 제가 했던 물타기 매매, 대유에서 잘 빠져나오면 물타기 매매 다시 한번 여유있게 하는 걸로, 여유있게 하는 걸로 결론 지었습니다. 뭐 잘 올랐으면 좋았을 텐데, 좀 안타깝죠. 뭐 자주 동영상 못 올려도 죄송합니다. 지금 몸 상태가 좋았다 나빴다 계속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, 뭐 아무튼 조만간 뭐 간단한 먹방이라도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